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아, 뭐 요새 코로나 때문에 뭐 집에서 잘 못 나가가지고 한, 한 이 주째 지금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한 십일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 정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렇게 찌고 있으니까.
요즘 코로나십구로 사람들이 외출을 못하고 집에서 모든 걸 해결하다 보니 다들 살만 확 찌고 계시진 않은가요? 여기 집돌이 생활로 살찐한 청년의 일상을 살펴봅니다. 티비 보며 먹고 다시 냉장고로. 김민욱 씨, 당신을 건강교실 방구석 다이어트로 초대합니다. 웰컴!
안 그래도 뭐 저도 저지만 제 건강도 제 건강인데 저희 강아지도 뭐 지금 계속 이렇게 쪄가지고 될 일도 아니고.
이유를 만든다고, 이유를. 하기 싫은 거예요, 하기 싫은 거. 엎드려 뻗쳐. 아, 뭐 하는 거야, 진짜로.
다 밥 먹고 하시죠.
살 빼야 될 거 아니야.
탄탄한 근육질 몸매의 소유자, 어떤 핑계도 통하지 않는 호랑이 같은 이 사람으로 말할 것 같으면 울산의 인기 유튜버 조제알통. 그의 인기 비결은 여름철 십 초 만에 쉬워지는 재밌는 방법부터 벽돌 모양 달고나 에이에스엠알, 각종 먹방이나 일상, 그리고 신체 부위별 운동 방법 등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는데요. 무려 이십이만 명의 구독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확 쪘다라는 표현으로 요즘에 많이 사용하시는 단어인데, 활동을 해줘야지 사실 피도 새롭게 돌고 새로운 산소를 이제 공급하면서 그 운동을 심폐 강화 훈련이라고 합니다. 어, 저도 근데 그러고 있어가지고 <laughs> 같은 입장이라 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저도 많이 쪘거든요, 지금. 여기 지금 저도. 예.
오늘의 의뢰인 김민욱 씨가 운동하고자 모습을 드러냅니다.
어, 예, 회원님.
어, 네, 안녕하세요.
예, 회원님 왔어요. 운동하기 전에 오늘 뭐 좀 먹고 왔어요.
아, 어제 저녁부터 굶고 왔습니다.
내가 좀,
아, 아, 이거 운동하고 단백질 이게 보충하기 위해서 제가 또 혹시 몰라갖고 챙겨.
야, 내 먹지 마라 했잖아, 이런 거.
아,
빵이 쓸쓸하게 버려졌네요. 다이어트 할 땐 빵을 멀리하세요.
엎드려 뻗쳐.
아, 아, 예, 예.
아, 나 뒤로 누워. 아, 사실 우리 또 우리 헬스장에 또 가족 같은 분위기라 가지고 카메라 앞이 아니라 우리 또 이렇게, 예, 운동, 진짜로 운동을 하기 위해서 살짝의 강제성은 좀 있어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하면 저희는 결과가 좋기 때문에.
호랑이 선생님 앞에선 바로 두 손 모아 공손해집니다. 무섭긴 한가 봐요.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집에서 계속 있다 실컷 다 빼놨는데 지금 한 달 동안 집에만 있다가 이렇게 지금. 근데 오는데 오늘 또 빵도 들고 와가지고.
아, 단백질.
빵이 무슨 단백질이야, 이 사람아. 내가 식단도 이거 다 보내고 했는데도 전혀 안 지켰어요. 이거 봤을 때 더 쪄서 왔어요. 오히려 확 쪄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지금. 사실 이게 헬스장이 지금 잘 나올 수가 없는 상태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또 실내에서, 예? 회원님이 할 수 있는 운동, 층간소음을 고려해가지고 제가 운동할 수 있는 운동법 세 가지.
아, 제 몸으로 층간소음이 안 날 수가 있나요?
자, 등 대고 누우세요 일단. 네, 첫 번째 동작 같은 경우는 집에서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 사이클 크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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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런.
아, 배가 고프네요, 갑자기.
멍멍이 소리 하지 말고 뒤로 깍지 끼고.
아, 예, 예.
자, 이 상태에서 반대, 반대 팔꿈치로 반대 무릎 딱 찍는 거야. 알겠죠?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최대한 빠르게. 얘가 다리가 닿으면 안 돼. 계속, 계속 해야 돼. 계속, 계속, 계속.
아, 크런치 좀 주세요.
자, 회원님 일단 한번 보세요. 이거는 잘못된 예입니다. 이거 보고 따라 하시면 잘못되는 수가 있어요. 이게 똑같이 됩니다. 자, 뒤통수에 깍지 끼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로 왼쪽 무릎 찍고 그 다음에 반대 똑같이. 이 상태에서 다리가 닿지 않는 상태에서 계속 하셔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사이클 크런치라는 이유가 정말로 이거 사이클 타는 것처럼 전체 이제 심폐 강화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예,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해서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회원님.
네, 한 세트만 더 할게요.
왜 바뀌었어 상황이?
예, 조금만 더요.
아, 아. 누우세요. 자, 아까 봤죠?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대로. 자전거 탄다 생각해, 그냥. 자연스럽게. 예. 아니.
아, 현기증이 너무 나요.
자, 안 되시는 분들은 상체부터 하는 거예요. 다리까지 안 된다면, 너무 힘들다면 상체만. 시작. 상체만 찍는 거예요, 이렇게. 대신에 들어야지. 많이 들어야지. 그렇지. 최대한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울트라 건강교실 제일 장 사이클 크런치. 여성들이 만들고 싶어하는 일자복근과 남성분들이 만들고 싶어하는 식스팩을 자극함과 동시에 몸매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자, 요번 동작 같은 경우에는 척추 기립근, 허리, 네. 그 다음에 여기 등 전체적인 round shoulder라든지 거북목. 일단 배 대고 누우세요. 네, 슈퍼맨 자세. 만세. 자, 이 상태에서 등을 접으면서 팔을 쭉 팔꿈치 뒤로 찍는다는 느낌으로 시작. 고개 들면서 시작. 그렇지. 자, 올라올 때는 여기 척추 기립근, 예, 기립근 요쪽도 같이 수축을 해주면서 전체적으로 등을 쪼아주면서 호흡 후. 요, 요 자세는 굉장히 잘하네요. 강도를 올린다면 뒤통수가 약간 엉덩이에 닿는다는 느낌. 그 정도로 많이 올라오면은 기립근에 예, 과부하를 많이 걸 수 있습니다.
어? 허리가 아니라 이분이 과부하인 것 같은데요? 울트라 건강교실 제이 장 frog swim. 등과 허리 근육을 발달시켜주는 동작. 두 다리를 쭉 펴주면서 상체를 들어 올릴 때 엉덩이 근육이 수축되면서 예쁜 엉덩이 라인까지 만들어줍니다.
자, 요번에 동작 같은 경우에도 심폐 강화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진짜 굉장히라는 단어를 잘 안 쓰는데 이게 진짜 호흡이 굉장히 가빠질 거예요. 예? 정신 차리세요. 아, 예. 일단 신발 벗고 푸시업 자세. 발등 엄지 발가락을 끌면서 쭉 올린다는 느낌으로 교차하면서 크로스하는 거예요. 시작. 자, 이게 이거는 사실 난이도가 좀 높고, 만약에 이게 힘들다 그러면 한쪽씩 그냥 한쪽씩 찍는 거예요. 이렇게 공중에 뜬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집에서는 양말을 신고, 만약 맨발로 하시면은 이게 좀 또 엄지발가락이 쓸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양말 신고 수면 양말 같은 것도 좋아요. 좀 두꺼운 양말. 아버지 조기 축구의 양말 같은 거. 예. 저희 아버지 아리랑 조기에
울트라 건강교실 제삼 장 마운틴 클라이머, 열량 태우기의 최고봉, 체지방 빼기의 끝판왕인 이 자세는 지옥의 운동이라 불리지만 유산소 운동 효과는 물론 근력 운동 효과를 모두 얻을 수 있는 전신 운동이죠. 지금 조제알통이 보여준 마운틴 클라이머랑 같은 거 맞지요? 분명 같은 거 같은데 많이 다르네요.
아, 진짜 안 된다 이거는.
충분히 된다고. 이유를 만든다고. 이유를. 하기 싫은 거예요. 하기 싫은 거. 시작. 무릎으로 가슴 찍는다는 느낌. 예? 왜요? 배고파요?
예. 일단 밥 좀 먹고 가시죠.
물 먹고 오세요, 물.
밥 먹고 가시죠.
아니, 물 먹고 오라고.
일단 밥 먹고 가시죠.
야, 빨리 해보세요, 빨리. 살 빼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너무 아프다.
예?
아, 진짜.
울트라 건강교실 제일 호 의뢰인 김민욱 씨, 이렇게 무너지나요?
운동 어땠어요, 오늘?
아, 예, 오늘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또 좀 땀 좀 좀 흘리고. 근데 이게 조금만 했는데도 땀이 뭐 벌써 이렇게 나니까.
그러니까.
네.
예.
집에서 하기에도 뭐 그렇게 부담 없고.
이게 못하는 상황이면은 할 수 있는 상황을 또 만들면 되죠, 맞죠?
그렇죠.
예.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그냥 또 하다 보니까 네, 또 괜찮은 것 같고 집에서 혼자 하기도 쉽고.
네네네. 예, 또 집에서 또 뭐 먹을 거고.
네. 아, 그거는 네, 저 상관하실 게 아닌 것 같고. <laughs> 그 뭐 어제 아, 에?
예? 아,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자, 코로나 바이러스도 우리가 운동으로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힘내서 운동으로 네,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다 같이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부러워하는 복근을 만들고 싶나요? 울트라 건강교실 제일 장 사이클 크런치. 바지핏의 완성에 멋진 힙을 원하십니까? 울트라 건강교실 제이 장 frog swim. 전체적인 체지방 아웃을 원하신다면 울트라 건강교실 제삼 장 마운틴 클라이머를 놓치지 마세요. 다들 집에만 계신다고 운동 소홀히 하시면 살밖에 남는 게 없다는 거 알고 계시죠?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으로 건강을 챙기면 코로나십구도 물러갑니다. 방구석 운동으로 건강 꼭 챙기세요.